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설명드릴 거는 재무제표 분석에 관한 어, 내용입니다. 재무제표는 재무상태표, 손익계산서, 현금흐름표, 자본, 자본변동표, 주석 이런 것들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, 제가 여기서 설명드릴 거는 좀 간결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. 이것저것 복잡한 내용들은 빼고 설명을 드릴 거고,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더 깊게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자료는 제가 전에 이제 구매 일을 할 때 저희 구매팀을 대상으로 교육을 할 때 썼던 자료고, 뭐 구매 일을 시작을 하실 때 뭐 그런 이론적인 부분들을 많이 알고 시작하신 분도 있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예, 뭐 선배나 후배를 대상으로 어, 교육을 했던 자료예요. 그리고 이것도 뭐 제가 만든 자료니까 뭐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이거는 제가 어, 링크를 공유를 드릴 생각이에요. 생각이고, 뭐 더 참고를 하셔서 공부를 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네, 일단은 제조원가 명세서부터 시작해서 포괄손익계산서, 포괄손익계산서 그리고 재무상태표로 설명을 드릴 거고, 어, 제조원가 명세서가 산출되면은 포괄손익계산서에 그 얼마만큼 비용을 썼는지를 알 수가 있고, 손익계산서의 수익이 뭐 재무상태표에 반영이 되고, 이런 식으로 다 연결이 되어 있거든요. 일단 제조원가 명세서를 설명을 드리면은, 제조원가 명세서는 그 제품이나 또 뭐 반제품, 부품 이런 것들을 생산할 때 들어간 어, 원가에 대한 명세서예요. 그래서 제조원가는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가라고 하면은 재료비, 노무비, 경비 이렇게 구성이 되는 거는 알고 계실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 재료비, 노무비, 경비를 어떻게 산출을 할 거냐. 근데 재료비랑 노무비는 보통 산출을 잘 하셔요. 그러면 제조 경비 또는 뭐 간접비 이런 것들을 어떻게 산출을 할 거냐. 이게 산출하기가 어려워요. 산출하기 어렵기 때문에 어떻게 하냐면은 뭐 재무제표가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사후 이제 생산이 다 끝나고 나서 뭐 서류들을 막 모으고 산출을 하다 보면은 그 회사에서 돈을 얼마를 쓰고 얼마가 나가고 뭐 얼마를 벌고 이런 것들이 다 쌓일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그 회사의 총 이제 제조 원가 명세서나 이제 그 집계표, 뭐 돈 영수증 이런 걸 모아놓고 보면은 퍼센트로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그렇게 하는 방법도 있고, 아니면 대충 이제 뭐 산업 산업군을 이제 자료를 찾아봐서 몇 퍼센트 정도 넣으면 되겠다 이런 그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.
자, 그러면 제조원가에는 이제 뭐 제, 여기 지금 제가 써놓은 거는 직접 재료비, 직접 노무비, 그리고 제조 간접비 이렇게 표시를 해놨어요. 그러면 이제 직접, 직접 재료비는 당연히 핸드폰으로 놓고 봤을 때는 핸드폰의 이제 플라스틱 부품들, 뭐 칩 이런 것들이 카운팅 직접 측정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걸 직접 재료비로 놓고, 직접 노무비도 이제 사람들이 뭐 시간당, 뭐 분당, 초당 얼마를 생산할 수 있는지 직접 측정이 가능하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넣는 거예요. 그러면 제조 간접비는 이제 직접 측정하기 어려운 것 어떤 게 있냐 그러면은 뭐 전기료, 아니면 뭐 접착제 사용, 사용량, 뭐 가스 사용량 이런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런 것들을 이제 간접비 혹은 제조 경비로 넣는 거예요. 그럼 제조 간접비랑 뭐 판매관리비 이런 것은 뭐 어떤 게 있냐는 이 아래 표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변동비와 고정비라는 개념이 있어요. 변동비는 이제 시간이 흐를수록 원가가 증가하는 것을 말하고, 고정비는 어, 조업도 시간이 생, 생산 시간이 아무리 지나도 원가는 변하지가 않아요. 근데 이 고정비를 쉽게 생각하면 뭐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은 어, 우리가 기계를 놓잖아요. 생산을 하기 위해서 그 기계에 대한 고정비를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뭐 이것도 결국에는 뭐 감가상각비가 들어가서 뭐 차감되고 하긴 하지만 일단 생산 원가만 놓고 봤을 때는 이런 거는 고정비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고, 그리고 준변동비는 그 우리 전기료나 뭐 휴대폰 이용료처럼 기본료가 있잖아요. 그리고 그게 넘어가면은 무제한 요금제 이런 건 빼고 그 이상이 되면은 그 원가가 또 증가를 하잖아요. 네, 그런 걸 이제 준변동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준고정비는 쉽게 생각하면 인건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한 사람이 생산할 수 있는 부품이 뭐 백 개다 그러면 그 백 개를 넘어가면은 또 한 명을 채용을 하잖아요. 그러면 그때는 이제 두 명이 될 거고, 뭐 백한 개를 만들어도 두 명, 뭐 백오십 개를 만들어도 두 명, 이백 개를 만들어도 두 명, 근데 이백한 개가 되면 세 명, 이렇게 되는 게 이제 준고정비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제조원가 명세서는 어떤 식으로 생겼냐면은 이 크게 봤을 땐 재료비, 노무비, 경비 이렇게 세 파트로 나뉘어요. 세 파트로 나뉘고, 어, 지금 여기 제가 정리해 놓은 거를 한번 참고를 해 보시면은 될 것 같고, 이 회사마다 또 외주 가공비에 대한 생각이 다른 경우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음, 이 회계에 대한 내용과 실무에서 쓰는 그 내용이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, 그런 부분들을 어, 참고해서 이해를 하셔야 되고, 지금 여기 제가 표시해 놓은 거는 저도 이거 제조원가 명세서를 몇 개를 이제 몇십 개를 몇, 몇십 개? 몇십 개? 몇백 개를 보다 보니까 이게 이렇게 정리를 제가 한 거거든요, 지금. 그래서 원재료비랑 부재료비는 당연히 뭐 원료나 그리고 또 어디서 사오는 부재료가 될 거고, 그리고 이 노무비는 생산직에 대한 생산에 관련된 그런 인건비를 말하는 거예요. 뭐 이제 사무직 쪽 그 뭐 회계팀, 경리팀 이런 그 노무비는 여기에 들어오는 게 아니죠. 그리고 경비는 이제 복리후생비, 여비교통비 뭐 이런 게 쭉 있어요. 있는데 여기 외주가공비, 그거를 이 내용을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노무 용역비가 경비 처리인 이유도 제가 이렇게 정리를 해놨어요. 네. 아, 자꾸 이걸 왜 여기다 써놨냐. 네, 그러면 이제 간접원가 혹은 제조경비를 산출하기가 어렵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경비 어, 배부율을 역산해서 이런 식으로 지금 구해 본 거예요. 이거는 당연히 뭐 재, 재료비, 노무비, 경비가 있을 거고, 제조원가 그 명세표 같은 게 이미 있는 회사라고 하면은 이걸 거꾸로 역산해서 경비를 이 정도로 어, 산출을 하면 될 것 같다라고 거꾸로 계산을 해본 거예요. 그래서 이거는 이것도 제가 어떤 책에서 찾았었는데 직접원가법이라고 해가지고 직접 원재료, 직접 노무원가 및 직접 경비를 합산한 뭐 원가를 이용한 배부율을 산출해 본 거예요. 그래서 어, 간접원가 총액 그리고 직접원가 총액, 그래서 간접원가가 얼마 정도가 나오면 되겠다. 뭐 여기도 지금 수치로 이렇게 지금 써놨는데 이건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손익계산서. 손익계산서는 음 이런 거죠. 매출 원가가 있고 판매관리비가 있고 이런 것들은 이제 비용이 될 거고, 그리고 판매관리비에는 뭐 광고 연구비, 인건비, 감가상각비가 들어갈 거고, 이런 것들이 다 반영이 돼서 뭐 영업에 대한 수익이 되겠죠. 그러면 손익계산서는 쉽게 생각하면 돈을 얼마나 벌었는가, 돈을 어디에 썼는가에 대한 내용이에요. 그리고 영업이익은 영업활동에 관한 내용만 포함된 거고, 당기순이익은 이 영업활동에 비영업활동까지 포함해서 나타낸 게 당기순이익. 손익계산서가 있고 포괄손익계산서가 있는데 약간 차이는 있어요. 약간 차이는 있는데 지금 제가 기억은 잘 안 나는데 좀 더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도 지금 제가 이렇게 써놨어요. 써놨는데 이 매출 원가는 그 제품 제조 원가일 수도 있고 상품 원가일 수도 있고 뭐 등등등 다른 원가가 들어올 수도 있어요. 근데 제조기업 같은 경우는 보통 제품 제조 원가가 들어와요. 그 말은 아까 말씀드렸던 그 제조 원가 명세서에 대한 제조원가 명세서에 대한 당기 제품 제조원가가 보통 제, 그 매출 원가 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. 그러면은 매출 어 뭔가 좀 잘못 쓴 것 같은데? 아, 아니고 맞구나. 네, 그럼 매출액이 있을 거고, 매출액에서 매출 원가를 빼면은 매출에 대한 총 손익이 나오겠죠. 네, 그리고 그 손익에 이제 판매비와 관리비를 또 차감하게 될 거고, 그러면 그건 이제 영업 손익이 되는 거예요. 지금 손익이라고 한 거는 손실하고 이익을 합친 말을 말하는 거예요. 그리고 영업 외적으로 뭐 발생하는 뭐 이자나 뭐 등등등 그런 수익이 있을 거고, 또 영업 외적으로 발생한 비용이 있을 거예요. 이런 지금 써있는 항목들은 인터넷에 조금 더 찾아보시면은 더 아무래도 이게 스스로 찾아보는 학습이 되기 때문에 조금 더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, 이렇게 딱 진행되고 나면은 법인세 차감전 손익이 나올 거고, 법인세가 차감되고 나면은 당기 순 손익이 나오는 거죠. 여기 아래에 있는 이런 지표들은 경영상 이제 참고할 수 할 때 경영 상태를 참고할 때 사용하는 지표들을 산출하는 방법이에요. 이거는 너무 많이 알려진 거기 때문에 그냥 이대로 이렇게 쓴다라고 생각을 하시고, 이 항목들이 어떤 내용을 나타내는지는 어, 조금 더 찾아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재무상태표 분석에 대한 설명을 잠깐 드릴게요. 네, 재무상태표는 이제 자산, 부채, 자본에 대한 내용이 들어있고, 장기, 단기 안정성을 평가를 할 수 있는 지표가 들어 있어요. 그리고 뭐 기타적으로 뭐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네, 재무상태표 항목은 이제 자산 총계, 왼쪽은 자산 총계, 그리고 자산 총계는 부채와 자본으로 이루어져 있죠. 그래서 뭐 이런 얘기들을 해요. 부채도 자산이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, 그 부채도 어느 정도의 어, 어느, 어느 정도를 이제 감당할 것이냐가 중요한 거잖아요. 그러니까 부채는 핵심은 그거예요. 이자 비용을 감당할 수 있을 정도로 수익이 나고 있으면 아무 문제가 없, 없어요. 그게 핵심인 거예요. 그래서 이런 내용들을 지금 뭐 보시면 될 것 같고, 분석 지표는 유동비율, 부채비율, 차입금 의존도, 이자 보상 비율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. 이런 게 있는데, 이거 제가 여기 써놓은 건 보통 뭐 몇 퍼센트 이상으로 해놓는다 이런 거는 뭐 회사 기준이 있을 거고, 또는 산업군에 대하, 대해서 산업에 대해서 이런 기준이 다를 거기 때문에 그런 건 더 찾아보셔야 될 건데, 아마 잘 나오진 않을 거예요. 잘 나오진 않고, 이제 뭐 회계팀 있으면 뭐 회계팀장님들 이런 분들이 좀 나름의 기준이 있으시니까 물어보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. 네, 이런 내용들이 있고, 아까 말씀드린 이 이자 보상 배율이 있어요. 보통 제가 일 점 오라고 해놨는데 이런 점도 참고를 해보시면 도움은 되실 것 같아요. 네, 감사합니다.